更多屬於你哋嘅動人回憶。
재밌었어?
希望大家繼 續喺香港迪士尼樂園有 個愉快嘅晚上。
너무 예뻐? 와, 근데 좀 예뻤어.
晚安。
예쁘긴 했어. 아, 근데 확실히 디즈니랜드 컨텐츠가 많으니까, 그리고 연출을 너무 잘했어.
这个吧，极速矿车就这样。
어? 어? Is this roller coaster? 아, 롤러코스터래. 써봐. 여러분들 롤러코스터 간다. 와, 但是这 롤러코스터 它是不是太简单了呀? 근데 이게 롤러코스터라고 하기에는 좀 약한 것 같은데? 롤러코스터 같지가 않아. 이거 속도 장난 아니라고요? 그래요? 야, 심지어 나무로 만들었어. 이거 괜찮은 거야? 이게 세다고요? 야, 이거, 이거 막 그렇게 막 무서워 보이진 않은데? 어, 어, 빠른가? 빠른 건가? 남이 무서워? 안 무서워?
太热，正好吹一下风。
<laughs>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오! 야! 어, 야! 어, 야, 잠깐만. 야, 이건 놓치겠다. 오, 야. 어? 뭔데, 뭔데, 뭔데? 뭐야, 뭐야. 아, 쇼. 아. 와우! 와우! 아이씨. 자, 아. 아, 야. 아, 야, 토할 것 같아요. 아. 아, 이때까지 탔던 것 중에 제게, 어, 야, 내 머리 왜 이러냐? 야, 내 머리 왜 이래? 来，咱们下一站. 저기 사람들이 줄 엄청 서고 있는데 뭐지? 아, 是坐船. 여러분들 배 타는 거야. 배 한 타자. Jungle River Cruise. 咱们可以坐 cruise. 야, 여러분들 정글로 왔다. 정글 안에서 배 한번 타야지. 오, 에, 这很酷. 여러분들 이건 멋있다. 어, 이 배인가 보다. 应该是这船. 이 배 타고 한 바퀴 도는가 봐. 배 타고 쓱 한 바퀴 도는 거지 뭐. 广东话,
呃，英文，
普通话。啊，好好好，嗯嗯嗯，普通话好点。OK OK。
英文也可以啊。
啊啊啊啊啊！ 그냥 이거 이 배 위에 타면 해설위원이 있대. 해설하는 사람이 이제 영어가 있고, 그 다음에 표준어가 있고, 그 다음에 광동화가 있대. 뭐 광동화는 패스하고 표준어 아니면 영어인데, 근데 영어는 좀 더 오래 기다려야 된대. 표준어는 우리 바로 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표준어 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통역해 드릴게요. 어?
小心脚，小心阶梯，这可以往后啦。
오케이. 너무 어두운데? 야, 이거 그냥 무슨 밀수배 같은데 이거?
小心，准备好，我们出发探险哦。
여러분들 탐험을 시작한답니다.
看一下你们的右手边，右手边这一个这么高的是泰山的树屋，森林之王泰山的家。不过今天呢，他去了冒险呢，不在家里面呢。等下一次有机会再去探望他喽，千万不要游过去哦。
<laughs> 아, 타잔 집이래.
前面这里都是我们森 林 的入口，有大象家族等着我们继续探险哦。
아무것도 안 보여. 우와! 우와, 코끼리야.
学习攀岩当中发现他还小，碰不了你。
와.
不过前面这个呢，就很难说了。这边这一个是象哥哥，他每天每分每秒都要洗澡啊，皮肤呢全都是皱纹，皱掉都不好看呐、啊。
아, <laughs> 잠깐만. <laughs>
最喜欢是喷我们。
오, 야.
你们要洗澡吗？
<laughs> 어!
准备好，再一起落来，三。慢慢的往那个内裤还有那个枪啊，是可以射中我们的，你们要小心点哦。
아, 这是什么？아, <laughs> 고릴라.
哎哇哇哇哇，吓到了，非常的危险，还要我们一样。
고릴라, 고릴라.
前面这里就是我们的非洲大草原呢，有斑马跟长颈鹿在等着你们呢。你们知道斑马怎么分男孩子女孩子吗？
아니, 뭐, 얼룩말이야, 얼룩말.
又不喜欢洗澡，不喜欢刷牙， 那手呢非常的臭。
어, 하마야, 하마.
不信的话呢，闻一下有多臭，哇，好大的口，好臭。
하마, 하마, 에.
这里还有一个非常的臭，还是不要闻啊！哎呦，静悄悄的过去哦，你们要小心点，保护好自己。
헐. 어, 여기 해골. 여기 모험 왔다가 죽은 사람들.
哇！
어!
糟糕，他们偷袭我们了，保护好自己，都躲起来呀！
와!
哇哇哇哇哇，好可怕，好可怕，吓到我了，真是的。
아하하하하.
水神跟火是他们守护的地方啊，不过他们呢有点生气啊，不愿我们离开这里呀，前面跑不了，后面也跑不了，走不了了，糟糕了！
어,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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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哇，火神生气了喂，哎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화산 폭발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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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哦，대박 대박。
어떡해. 아, 여러분들, 모험했다. 아주 괜찮은 모험이었어. 네, 我们现在要去看烟花了. 여러분들 이제 불꽃 보러 가야지. 인파를 따라가 봅시다. 여러분, 불꽃놀이 앞에서 한대. 와, 여기 예쁘다. 哎，好像烟花就是在这儿放的，是吧？ 여러분들, 불, 불꽃놀이 여기서 하는 거구나. 사람들 여기 다 자리 잡고 모여있네. 와, 씨, 사람 더럽게 많네. 불꽃놀이 여기서 하나봐. 여러분들, 이거 방송 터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보고 이제 다들 우르르 집으로 가겠지? 나무리 겁나 집중하고 있어. 자, 가자.
Blue water. 야, 야, 약한데.
Rest your head, baby.
어. Wow. 와, 피터팬이다. 와, 와, 오, 와, 오, 이야, 오, 이야, 엘사다, 엘사. 와, 예, 유, 와, 와, 좋아. 오!
Wow. 우! Wow. 우! 와! 와! 아, 저도 레이저쇼나 폭죽쇼, 불꽃쇼 이런 거 많이 봤는데 디즈니는 다르네. 아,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콘텐츠가 워낙 강해서. 오, wow. 와! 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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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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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嘅摯愛親朋，會更多屬於你哋嘅動人回憶。
나 우리 재밌었어? <laughs> 재밌었어?
希望大家繼 續喺香港迪士尼樂園有 個愉快嘅晚上。
너무 예뻐? 와, 근데 좀 예뻤어.
晚安。
예쁘긴 했어. 아, 근데 확실히 디즈니랜드 컨텐츠가 많으니까, 그리고 연출을 너무 잘했어. 솔직히 이거 카메라에 안 나와. 카메라에 잘 안 나와.
现场
对呀对呀，哇，这现场。
最后那个好可怕，
<laughs> 와, 근데 진짜 야, 베트남에서 봤던 그 레이저쇼는 뭔가 진짜 돈을 많이 썼던 그런 느낌은 들었는데 스토리가 없었거든. 컨텐츠도 없었고. 야, 근데 확실히 디즈니는 야, 스토리가 대박이야. 컨텐츠가 달라. 야, 컨텐츠는 디즈니가 갑이야. 아, 여러분들 너무 힘들다. 아, 다리 끊어질 것 같아요. 디즈니랜드 올만 하긴 하네. 아, 근데 나도 이렇게까지 비쌀 줄 몰랐어, 진짜. 근데 우리 삼백 명 티켓은 공짜 개이득이라고요? 아, 그건 그렇지. 아, 나무리 오늘 완전 신났지. 꿈을 이뤘잖아. 他们说你今天看起来好高兴啊。我说他实现了梦想啊。
对呀，可是好可惜没看到 Rapunzel 公主哦，我以为会有公公主们在园区走来走去那种。
아, 对对对对对。
啊，
아쉬운 게 그 디즈니의 캐릭터들이 길거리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줄 알았는데 라푼젤을 못 봐서 살짝 아쉽대요.
但是有看到马的英雄也很有。
<laughs> 아, 그래도 오늘 마블 영웅들 다 봤어. 자, 여러분들 시내로 이동합시다. 跟迪士尼说再见。
拜拜，迪士尼。
<laughs> 디즈니랑 인사하라 그랬어요.
喵。
<laughs> 你看，我不带你来的话，周围都没人带你去吧，对吧？
没有。
오빠 짱 맞지?
哦，네，完
<laughs> 아, 내가 야 오빠가 이런데 안 데려가주면 주위에 데려갈 사람 없지 하니까 없대. <laughs> 오빠 짱 맞지 하니까 어 짱이래. 아, 잘 놀았다. 今天咱们玩的也做了不少个，看的也看了不少。
嗯，嗯，
咱们今天做了差不多有五个。
那是哦。
오늘 놀이기구 다섯 개 탔어.
哦，不过是人潮真的是可以忍受。
哦，可以忍受，可以忍受。哎，这这非常好，这点人潮的话啊，太棒了。
哦，
오늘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놀이기구 기라, 기다리는 것도 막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았어. 홍콩 디즈니 다음에 또 오자. 他们说下次有机会咱们再来吧。
欧巴，欧巴要考虑一下，因为香港太贵。 <laughs>
<laughs> 다음엔 싼 나라로 가자. 选个便宜点的国家。 아, 디즈니랜드 있는데 가격이 제일 싼 나라가 어디야? <laughs> 상하이? 아니야. 아, 상하이가 좀 괜찮아. 에, 상하이应该便宜点. 상하이 입장권 얼마예요? 어, 상하이가 홍콩보다는 쌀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또 모르지 뭐. 와, 여러분들. Wow. Thank you for visiting. 여러분, 우리 나간다 이제. 야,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어. 이 시스템 자체를 야, 진짜 잘 만들어 놨어 진짜. 아, 아시아에는 홍콩, 상하이, 도쿄 있다고요? 한국에 없어? 빨리 도입하라 그래요. 여러분들, 디즈니 지하철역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들, 이게 디즈니의 지하철역이야. 예쁘죠? 咱们俩一起。 짠. 어, 야, 오늘 잘 놀았다. 잘 놀았어.